반갑습니다, 여러분. 김진환입니다. 여러분들은 컴플렉스가 있으신가요? 보통 사람이면 이제 보통 하나씩 뭐 컴플렉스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작은 거든 큰 거든 자기가 이제 갖고 있는 그런 컴플렉스가 하나씩 있을 텐데, 올해부터 저희 브로큰 엄브렐라 재팬이 콜라보를 할 때 하나의 주제를 정해놓고 그거를 1년 동안 쭉 끌고 가기로 했는데, 아까 말씀드린 컴플렉스라는 주제로 아마 2025년에 모든 브로큰 엄브렐라 재팬의 콜라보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콜라보레이션이라는 것들 자체가 뭔가 혼자서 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 같이 협업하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우리가 같이 콜라보하는 어떤 브랜드의 컴플렉스를 우리가 보완해주는 콜라보레이션을 하자라는 얘기가 나와서 올해 이뤄지는 브로큰 엄브렐라 재팬의 콜라보는 다 그렇게 이뤄질 예정입니다. 그래서 뭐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벨리에와 브로큰 엄브렐라 재팬의 콜라보가 오늘 출시가 되는데, 그래서 저희가 일단 미팅 때 처음에 여쭤봤습니다. 벨리의 컴플렉스는 무엇일까라고 이제 여쭤봤는데, 벨리에라는 브랜드가 사실 뭐 옷을 구매해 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메이킹이나 이런 게 정말 좋습니다. 뭐 룩북의 감도나 이런 것들, 그리고 옷을 만드는 메이킹하는 과정, 그리고 그 좋은 메이킹의 옷을 합리적인 가격에 팔 수 있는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는 브랜드인데, 벨리에의 대표님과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벨리에는 메이킹적으로 더 잘 만들 수 있는데 이제 사실 소비자들이 생각하는 그런 가격 레인지와 이런 것들도 있고 사실 현실적인 문제들이 많잖아요. 브랜드를 하면서 뭐 저도 옷을 만들지만 정말로 내가 원하는 모든 좋은 원단이나 이런 걸 쓸 수는 없단 말이에요. 정말로 좋은 옷을 더 만들 수 있다라는 거를 이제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있는 그 부분에 대한 갈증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저희랑 콜라보를 하시면서 이번엔 정말로 좋은 옷을 만들면서 가격대도 사실 적은 베네핏 가져가더라도 이제 많은 분들에게 보여드리자 이런 얘기가 나왔고, 거기서 이제 조금 더 갔을 때 벨리에가 하는 그런 현대적인 옷들이 아니라 복각적으로 조금 만들어서 벨리에서도 이런 복각이란 것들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걸 하면서 가보자, 이렇게 해서 처음 시작이 된 콜라보고, 조금 일어나서 이제 얘기를 해보면 청자켓과 chino 팬츠가 나왔다. 사실 여러분들이 브이로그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일단 청자켓도 이제 리바이스의 오리지널 자켓을 모티브로 해서 벨리에가 가지고 있는 정말 좋은 원단, 그리고 브로큰 엄브렐라 재팬과 함께 위트를 넣을 수 있는 부분. 사실 이제 주머니 안쪽 사양이나 아니면 소매 끝에 사양 이런 것들 보시면 이제 옛날 조금 리바이스의 복각 제품이나 이런 데 많이 들어가 있는, 사실 이제 카라 쪽에 많이 들어가 있는데 이제 소매 쪽으로 이거 넘긴 거죠. 사실 이것도 되게 재밌는 게 이것도 이제 전부 다 일본에서 가져온 안감이거든요. 근데 이게 원래는 요 컬러가 아니었어요. 저희가 다른 컬러로 맞췄었는데 이게 워싱을 돌리고 빼다 보니까 이제 약품 때문에 아예 핑크색처럼 이렇게 나왔는데 어? 이거 괜찮은데? 해서 요렇게 가게 된 또 그런 것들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청자켓에 보실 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원단 자체도 사실 일본의 데님사 중에서 굉장히 좋은 원단을 저희가 사용을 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요건 옷을 받아보셔야 할 텐데 사실 이 trucker 자켓이라는 게 일반적으로 이런 식의 스티치선이 굉장히 많이 보이잖아요. 요 실 자체도 굉장히 좋은 이제 봉제사를 써서 벨리에서도 이런 걸 메이킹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자켓이 될 것 같아요. 이제 거기서 저랑 거머님, 그러니까 우리 브로큰 엄브렐라 재팬이 디자인적으로 생각한 건 캐주얼하게 걸치고 나갔을 때 지금 우리가 많이 입고 싶은 스타일, 그래서 핏 같은 것들도 훨씬 더 레귤러하게 잡고 뭔가 원단의 컬러감이나 워싱 같은 것들은 오히려 더 현대적으로 조금 풀어낸 굉장히 밸런스가 좋은 지점에 청자켓을 만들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이 나왔다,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chino 팬츠인데, chino 팬츠도 사실 뭔가 밀리터리 복각이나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빈티지 브랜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카테고리잖아요. chino 팬츠 자체는 그래서 우리가 굉장히 originality하게 워싱도 좀 빈티지한 chino 팬츠처럼 조금 세게 잡고, 그다음에 핏감 자체도 뭔가 레귤러하게 잡지는 않지만 그래도 현대적인 조금 와이드한 핏에서 여러분들이 편하게 툭 걸쳤을 때 이런 제가 지금 신고 있는 블랙 러닝화나 요즘 많이 신는 신발 같은 것들과 붙였을 때 훨씬 더 현대적으로 풀리는 이런 지점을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고양이가 왔는데 <laughs> 벨리의 브로큰 엄브렐라 재팬 콜라보가 너무 예뻐서 이 친구가 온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일로 와봐. 아, 안녕. 벨리의 브로큰 엄브렐라 재팬 콜라보 팬츠를 좋아하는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 지금 여기에 그루밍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한마디 해주세요. 그래서 아이템의 구성 자체도 굉장히 저는 빈티지하고 조금 더 originality가 있는 구성이라고 생각을 해요. 청자켓과 chino 팬츠. 근데 여러분들이 전체로 이렇게 같이 입은 룩을 봤을 때, 그리고 내가 요즘 쓰는 뭔가 선글라스나 막 비니 이런 것들과 섞었을 때 지금 좀 현대적인 맛으로 풀리는 그 지점, 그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굉장히 사실 신경을 많이 써서 만들었고 긴 기간을 가지고 만들었고 샘플링도 굉장히 많이 봤는데 정말로 잘 나와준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에 들고,
사실 뭐 컴플렉스라는 주제부터 시작해서 이제 룩까지 생각을 하면서 만든 제품들이기 때문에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늘 8시에 벨리의 공식 홈페이지에서 발매가 되니까 들어가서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